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두 번째 주제인 최대 공약수와 최소 공배수에 대해서 같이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 앞서서 소인수 분해에 대해서 공부를 했었죠? 근데 그 소인수 분해를 우리가 왜 공부해야 된다고 했습니까, 선생님이? 그렇죠. 여러분들도 보면 여러분들 학생들 학급에 한 이십, 이십일 명 정도 되죠. 여러분들 친구들 그리고 여러분들 다 각자의 개성과 성격이 다 다르죠. 자라온 배경도 다르고 다 캐릭터가 다르단 말이에요. 이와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배운 자연수, 모든 자연수들은 각자 고유한 개성, 캐릭터가 있어요. 그 캐릭터를 우리가 파악하는 것이 바로 소인수 분해라고 했어요. 예를 들면 십이라고 하는 수가 있어요. 십이라고 하는 수는 사, 삼, 십이, 사는 이의 제곱이니까 이가 두 번 곱해지고 삼이 한 번 곱해진 것으로 구성이 되죠. 그리고, 그리고 팔이라고 하는 아이는 이를 세 번 곱하는 것으로 구성이 되겠어요. 자, 이것을 우리가 좀 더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 이 이라, 십이라고 하는 아이는 바로 이 이라고 하는 소수를, 소수에 의한 성질을 가지고 있고, 팔이라고 하는 아이도 이 이라고 하는 성질을, 이라고 하는 소수에 의한 성질을 가지고 있죠. 그런데 보면은 십이는 이가 두 번 곱해지니까 성질이 좀 세고, 팔이라고 하는 아이는 세 번 곱해지니까 좀 더 센 형태를 가지고 있다고 느낄 수가 있겠네요. 십이는 팔과 다르게 삼이라고 하는 소수, 소수인 인수, 소인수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또 팔과 다르, 팔은 삼이 없죠. 그렇기 때문에 좀 더 다른 개성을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겠죠. 즉 십이와 팔은 이라고 하는 소인수를 공통적으로 적당히 가지고 있기도 하지만 십이는 팔과 다르게 삼이라는 또한 개성, 캐릭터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이렇게 소인수 분해를 통해서 우리는 서로 다른 두 자연수 사이에 뭐를? 관계를 우리가 파악할 수가 있어요. 그 관계가 바로 어, 우리가 배우게 될 최대 공약수, 최소 공배수에 대한 개념이 되겠어요. 자, 우리가 십이를 좀 생각해 볼게요. 십이의 공, 어, 약수를 한번 살펴볼게요. 일, 뭐 더 나가는 것은 좀 의미가 없긴 하지만 그래도 한번 해볼게요. 일, 이, 삼, 사, 육, 십이. 팔의 약수는 일, 이, 사, 팔이 되겠죠. 그래서 공약수는 뭐가 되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공약수는 일, 이, 사, 일, 이, 사가 되는 것이고, 그 중에서 가장 큰 공약수가 바로 이것이 바로 최대 공약수가 되는 것을 알고 있죠? 여기서 얘네들은 공약수들이고, 그리고 그래서 이 관계라는 것에서 가장 먼저 바로 최대 공약수로 자연스럽게 지금 이어져 가고 있는데, 자, 여러분들 이의 거듭제곱들 중에서 어, 결국에는 이 최대 공약수를 잠깐 먼저 얘기할게요. 최대 공약수를 파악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왜냐하면 이 최대 공약수, 공약수들 중에서 제일 대빵인 이 최대 공약수를 알면 이 최대 공약수들의 뭐가? 어, 약수들이 다 뭐가 돼요? 곧 공약수가 돼요. 두 수의 공약수, 두 수가 공유하는 성질, 즉 관계의 핵심적인 공통적인 성질을 파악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최대 공약수는 매우 중요한 부분이에요. 어, 아시겠죠? 그럼 최대 공약, 그래서 여기서 바로 좀 가면, 자, 우리는 두 수 사이에 공유하는 성질, 공약수가 사실 관심이 있어요. 두 개 이상의 자연수가 자연수의 공통인 약수, 공유하는 성질. 근데 이 공약수를 뭘로 구할 수 있다? 최대 공약수를 통해서 구하면 매우 매우 쉽게 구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최대 공약수 중에서, 어, 최대 공약수의 바로 뭐가 공약수가 되니까 약수들이 바로 공약수가 되니까. 그러면 이제 여기서 우리는 뭘 해야 되겠어요? 어, 최대 공약수를 겁나게 잘 구해야 되겠죠. 어, 그래서 최대 공약수를 굉장히 잘 구하는 게 중요한데, 바로 여기서 우리는 다양한 기술들을 배우게 될 건데 그것은 여기서 얘기하도록 하죠. 자, 지금 우리는 최대 공약수를 두 수 사이의 관계의 개념으로 나타냈어요. 자, 그런데 예를 들면, 자, 이런 수가 있어요. 지금 이 십이와 팔이라고 하는 아이는 어때요? 좀 친해 보이죠? 물론 차이점도 있지만 이의 거듭제곱, 이를 두 번 곱한다라는 공통의 경험, 공통의 성질을 가지고 있죠. 꽤 친한 아이들이에요, 십이와 팔은. 근데 여러분들, 음, 예를 들어서 어, 뭐 해볼까요? 어, 팔하고 구라고 하는 아이는 어떨까요? 얘 둘은 친할까, 얘들아? 이 자연수와 팔이라는 자연수와 구라는 자연수는 친한 아이들일까요? 자, 팔의 약수들을 살펴보도록 하죠. 바로 일, 이, 사, 팔 이렇게 되죠. 구라고 하는 아이는 일, 삼, 구. 즉 공약수가 뭐밖에 없어요? 일밖에 없어요. 공유하는 게 일밖에 없어요. 이런 모든 수의 약수잖아요. 그러니까 뭐 A라는 친구와 B라는 친구가 있는데 서로 비슷한 것, 닮은 것, 공유하는 성질이 둘 다 사람이라는 거, 당연한 사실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럼 친하겠어요? 서로 안 친하겠어요? 서로 매우 어색하겠지. 서로 매우 어색.
유식한 말로 소원하다라는 말도 써요. 여러분들 잘 모르겠지만 서로 아주 어색한 관계, 소원한 관계, 서로 소관계. 어, 이건 선생님이 마음대로 만든 거니까 진짜 이렇게 만들어졌다고 생각하지는 마세요. 그래서 서로소 관계는 두 수 사이에 매우 어색한 두 자연수, 바로 최대 공약수가 일밖에 없는 두 자연수. 사람으로 치면 둘 다 사람이라는 거 말고는 공통점이 없는 관계, 서로소 관계가 되겠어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최대 공약수, 둘의 관계를 파악하는 굉장히 중요한 이 최대 공약수를 아주 skillful하게 능숙하게 잘 구했으면 좋겠는데 그 방법이 바로 두 가지예요. 바로 우리가 앞서 배운 소인수 분해를 이용하는 방법과 여러분들이 초등학교 때 배웠던 나눗셈을 이용하는 방법이에요. 자, 어, 소인수 분해를 이용해서 구하는 방법은 음, 좀 더 의미, 의미 중심이고, 나눗셈을 이용하는 방법은 좀 더 기술적 방법이라고 선생님은 좀 생각을 해요. 자, 같이 해보도록 하죠. 이십사와 육십의 관계를 살펴보자. 그럼 소인수 분해를 해볼 수가 있겠죠. 이십사라고 하는 아이는 이를 세 번 곱하고 삼을 한 번 곱한 것으로 소인수 분해가 돼요. 그 다음에 육십이라고 하는 아이는 이가 두 번 곱해지고 삼이 한 번 곱해지고 오가 한 번 곱해지는 것으로 소인수 분해가 되었어요. 이 둘의 관계, 최대 공약수를 구해보면, 자, 우리는 각각의 소수들에 집중을 할 거예요. 자, 먼저 봅시다. 자, 이의 거듭제곱 섹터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십사는 이가 세 번 곱해졌고 육십은 이가 두 번 곱해졌어요. 그럼 공통적으로 최소 이가 두 번 곱해진 것까지는 같죠. 공통적인 요소가 되겠어요. 자, 삼의 거듭제곱 부분을 보도록 할게요. 이십사도 삼이 한 번 곱해진 인수가 있고 육십도 삼이 한 번 곱해진 인수가 있어요. 자, 즉 공통점은 삼이 한 번 곱해진 게 되겠죠. 그 다음에 오의 인수, 어, 오의 거듭제곱 자리를 보면 육십은 오가 한 번 곱해진 반면 이십사는 오가 곱해져 있지 않아요. 자, 그러면 공통적인 요소는 없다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이 두 수가 갖는 최대 공약수, 가장 공통적인 어, 특징은 이가 두 번 곱해지고 삼 번, 삼이 한 번 곱해지는 이런 십이라는 최대 공약수를 갖는 것이 공통적인 특징이 되겠고, 자, 얘네들을 통해서 십이의 약수들 일, 이, 삼, 사, 육, 십이는 모두 누구의 이십사와 육십의 공약, 글씨가 너무 안 좋죠? 공약수들 이다라는 것을 파악할 수가 있죠. 십이의 약수들, 최대 공약수죠. 얘는 최대 공약수.
최대 공약수의 약수들이 바로 이십사와 육십의 공약수들. 그래서 최대 공약수 구하는 게 그렇게 중요한 거야, 얘들아. 공약수를 매우 쉽게 구할 수 있거든. 다 전개하거나 나열하지 않아도. 자, 두 번째 최대 공약수 구하는 방법, 나눗셈을 이용하는 방법이에요. 이십사와 육십을 우리는 초등학교 때 배웠던 것처럼 나누는데 밑에 몫만 쓸 거라서 보통 몫을 위에 써서 이렇게 뒤집어져 있었다면 이번엔 그렇게 하지 않고 이렇게 반대로 뒤집어서 나눗셈을 전개할 거예요. 이십사와 육십의 공통적인 약수 이가 있죠. 어, 나누면 십, 몫이 십이와 삼십이 되겠어요. 그 다음에 십이와 삼십의 또 공약수들을, 공약수 중에서 제일 작은 거 이가 있죠. 육과 십오로 나누어지네요. 그 다음에 육과 십오는 공통인 약수로 삼이 있죠. 그러면 삼, 이, 육, 삼, 오, 십오. 자, 이와 오는 더 이상 어, 공약수를 갖지 않죠. 서로 어색한 관계, 서로 관계니까 여기서 계산은 끝났어요. 그리고 이십사와 육십이 공통적인 약수는 다 어디에 지금 기록돼 있어요? 이 부분에 다 기록돼 있죠. 얘가 공통적인 약수, 얘네들을 다 곱하면 최대 공약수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계산하는 방법은 아주 기술적이죠. 그죠? 어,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린 최대 공약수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어, 세수가 되었을 때도 여러분들은 똑같은 방법으로 하면 되니까 어, 소인수분해를 이용하는 방법, 나눗셈을 이용하는 방법, 이거는 여러분들이 어, 수업 시간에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도록 하죠. 자, 그래서 어, 여기까지 하고 그 밑에 있는 내용들도 선생님 충분히 다뤄줬다고 생각되니까 이론 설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